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국방TV 데일리 디펜스입니다. 야, 지금 미국이 엄청난 것을 준비하고 공개했습니다. 김정은 지금 뭐 머리가 쭈뼛쭈뼛 서겠습니다. 김정은 우리 이거 국방TV 꼭 좀 보시기 바랍니다. 머리가 쭈뼛쭈뼛 설 거예요. 자, 미국이 군산 배치 무인기로 김정은 제거 준비를 합니다. 그런 정황을 지금 공개했습니다. 자, 신인균의 국방TV 이렇게 시시각각 변하는 미국의 군사작전 누구보다도 먼저 정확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자, 미국이 엠큐 원 씨 그레이 이글 무인기에서 장거리 활공 유도 폭탄 발사 실험했다라는 것을 뒤늦게 공개를 했습니다. 시월 칠일 현지 시각이니까 우리로는 시월 팔일 제인스가 보도를 했는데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미국의 특수전사령부 예하의 미 공군 특수전사령부가 중고도 장기 채공 무인기인 엠큐 원 씨 그레이 이글의 항속거리 연장형 모델인 지이이알 기종에서 소형 활공폭탄인 지비유 육십구 비 블락 원 발사 실험을 성공적으로 수행했다. 미 서부 캘리포니아 웨펀스 스테이션 차이나 레이크 항공, 해군 항공대 기지에서 실시된 이번 훈련은 지난 팔월 실시되었으며 그레이 이글에서 정밀 활공폭탄인 지비유 육십구 비 발사 실험을 수행한 것은 처음이다. 신형 지비유 육십구 비 폭탄에는 지피에스 jamming에 대비한 에스에이에이에스엠이 적용되었으며 엑스넷 양방향 데이터링크를 통한 중간 유도 수정 기능, 분산 개구형 반능동 레이저 seeker 등 정밀 유도를 위한 고성능 유도 장치가 내장되어 있다. 지비유 육십구 비의 탄두는 십육 점 삼 킬로그램 수준으로 직격 또는 공중폭발 형태로 운용할 수 있으며 기존의 무인기 탑재형 유도무기 가운데 가장 강력한 파괴 범위를 보유하고 있다. 라고 제인스가 보도를 했습니다. 자, 뭐 종합하면 그레이 이글이라는 무인기에서 발사를 할 수가 있는데, 어, 이 지비유 육십구라는 이 폭탄은 장거리 이제 정밀 활공 폭탄, 폭탄이고 레이저로 유도를 하는데요. 이게 또 지피에스로 유도를 받아서 가다가 마지막에 이제 레이저 표적 지시계에서 딱 들어가는 그런, 어, 폭탄인데, 문제는 지피에스는 jamming될 수가 있지 않습니까? 미국의 군사용 지피에스, 즉 군사용 지피에스 코드라 하더라도 사실은 뭐 북한이 전혀 제, jamming을 못한다 이런 말은 하기가 힘들죠. 북한이든 중국이든 러시아든 미국의 적성국이 jamming할 수가 있을 것으로 우리는 판단해야 되죠. 그래서 이 지비유 그 육십구는 그러한 어떤 그 어떠한 신호도 받지 않고 오직 자신이 받는 딱 그 신호, 그거 외에는 다른 어떠한 신호도 받지 않게끔 세팅이 딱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피에스 jamming에 전혀 작동을 하지 않는, 그리고 오직 그냥 명령만 수행할 수 있는 어, 그런 폭탄이다. 그래서 어, 지피에스로 다 유도를 해서 가는데 아무리 지피에스 jamming을 하려고 해도 안 통한다라는 겁니다. 이런 신무기를 이번에 개발을 했고, 그것을 자, 지난 팔월 실험을 했다 이겁니다. 자, 지난 팔월 실험을 했는데 시월 칠일 날 보도를 했어요. 그 두 달이나 있다가 왜 보도를 했을까요? 뭐 때문에 보도를 했을까요? 자, 뭐 여러분들 느낌이 다 오시죠? 자, 신형 지비유 육십구 비 블락 원은 어떤 폭탄이냐? 어, 제가 뭐 방금 조금 설명을 드렸는데, 미 공군의 에이씨 백삼십 화력 지원기와 중소형 무인기에서 운용하기 위해 개발된 소형 활공 유도 폭탄입니다. 항jamming 능력과 부수 피해 최소화에 초점을 맞추고 개발된 요인 제거 특화형 초정밀 활공 유도 폭탄입니다. 자, 여기도 보시면 차량을 지금 딱, 어, 직격하고 있는 사, 사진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도 미국의 사막이에요. 거기서 사, 딱 차량을 거의 뭐 정확하게 직격을 하고 있는데 부수 피해 최소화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 그러니까 딱 죽일 놈만 죽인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 차를 때리는데 여기 말고 이 차 말고 다른 차도 뭐 터지고 뭐 이러면은 민간인이 사망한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부수 피해가 발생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부수 피해를 최소화한 그런 무기체계고, 그리고 에이씨 백삼십 스펙트라고 하늘에서 뭐 백오 밀리미터 포 이런 거 막 사격하는 화력 지원기 있잖아요. 거기에서도 쏘고, 그리고 그레이 이글 무인기에서도 쏘고 하는 그런, 어, 두 가지 기체에서 쏘는 그런 방식으로 개발이 되었고요. 어, 그런데 이제 이것을 문제는 이 그레이 이글을 우리 군산기지에 지금 열두 대를 배치해 놨거든요. 그게 이제 김정은이가 머리가 쭈뼛쭈뼛 설 겁니다. 자, 지비유 육십구 비를 운용하는 그레이 이글은 어떤 무인기냐? 바로 MQ-1C 그레이 이글인데요. 자, 미 육군의 고성능 세미 스텔스 무인 정찰기입니다. 트럭 바퀴 자국은 물론 지상에 반매립된 급조 폭발물까지 식별할 수 있는 고성능 탐지 장비인 싸 지엠티아이와 초정밀 표적 조준 장치인 에이에이에스 오십이 엠티에스를 이용해서 근거리에서는 사람의 얼굴까지 식별 가능하고요. 아파치 공격 헬기의 눈입니다. 그런 역할을 하며 테러와의 전쟁에서도 요인 제거 작전에서 맹활약한 그런 무인기입니다.
자, 지금 어, 아파치 공격 헬기가 주한미군에 지금 두 개 대대가 들어와 있는데, 그 아파치 공격 헬기와 원래는 조를 이루어서 싸우는 게 카이오와 워리어라는 정찰 헬기가 먼저 가서 표적을 식별하고 아파치에게 자, 여기 지금 뭐가 있으니까 와서 공격해, 뭐 이런 것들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카이오와 워리어 공격 헬기가 좀 오래됐어요. 그리고 이런 경무장, 그리고 장갑도 제대로 안 돼 있는 어, 이런 헬기를 가지고 멀리 날아가서 정찰 임무를 한다고 하는 것이 위험하잖아요. 그래서 미국은 이제 이 카이오와 워리어를 사용하지 않고 안전한 예, 이 그레이 이글 무인기를 가지고 표적 식별을 합니다. 자, 여기에는 반매립된, 그러니까 땅에다가 지금 대충 묻어놓은 그 급조 폭발물, 지뢰 이런 것까지 탐지할 수 있는 정말 초정밀 고성능 탐지 장비까지 이렇게 돼 있고, 그렇게 해서 이제 아파치에게 자, 여기와 뭐, 뭐 저기에 적 탱크가 있어, 저쪽에는 적 인원들이 있어, 여기에는 아이이디, 즉 급조 폭발물이 지금 묻혀져 있어, 이런 걸 다 이제 아파치에게 표적을 전송해주고, 그럼 아파치는 이제 그에 맞춰서 공격을 하는 이제 이런 용도로 지금 군산기지에 열두 대가 들어와 있습니다. 이런 무인기인데 이게 그레이 이, 지비유 육십구 비를 운용을 할 수 있는 것이고, 이번에 지난 팔월에 미국이 캘리포니아의 사막에서 이 지비, 지비유 육십구를 이 그레이 이글에 달고 사격하는 연습을 했고, 그것을 지금 공개를 한 겁니다. 자, 미국이 레이더로 탐지하기 어려운 이 소형 무인기, 쥐도 새도 모르게 표적을 잡는 겁니다. 일단 세미 스텔스이기 때문에 레이더에 잘 안 걸리죠. 그런데 이 보시다시피 사람 덩치가 이 정도 되는데 기체가 이 정도밖에 안 되니까 뭐 에프 십육이나 에프에이 오십 이런 것보다 훨씬 작지요. 어, 그리고 아주 이 날개가 완전히 옆으로 글라이더처럼 직선으로 뻗어 있기 때문에 저공 활공 비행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레이더의 사각지대로 이렇게 침투해서 들어갈 수가 있지요. 거기다가 아주 덩치가 작으니까 잘 안 보이죠. 속도가 느리니까 혹시 보인다 하더라도 새로 오인할 수도 있지요. 어, 그리고 또 세미 스텔스니까 어쨌든 또 잘 안 보이죠. 그리고 서른 시간이나 채공할 수 있으니까 항속거리도 아주 깁니다. 그리고 탐지 장비가 워낙 좋아가지고 근거리에서는 사람 얼굴까지 이게 김정은인지 최룡해인지 김여정인지도 다 알 수 있는, 어, 그런 강력한 탐지 장비를 가지고 있는 데다가 이 지비유 육십구라고 하는, 어, 초정밀 활공 유도폭탄을 장착을 할 수 있으니 이거 가지고 이제 할 수 있는 일이 많겠죠. 그런데 과거에 이거 가지고 중동에서 요인 암살 작전 많이 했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김정은이 두려워하는 요인 제거 전문 드론 한국이 배치됐습니다. 바로 이천십팔 년도에 배치됐는데 이천십칠 년 말부터 한국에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자, 여기 한번 보십시오.
전쟁 위협 가중시키는 그레이 이글 군산 배치 반대해서 군산 미군기지 우리 땅 찾기 시민 모임. 뭐 딱 봐도 생긴 게 전부 다 참, 아유, 참 우리하고는 좀 다르게 생겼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왜 이 그레이 이글이 자기네들이 숭상하고 있는, 숭배하고 있는, 어, 그 어떤 대상에게 굉장히 위험한 거를 아는 것이죠. 그래서 배치 반대 운동을 했습니다. 뭐 그러거나 말거나 미군은 배치를 했고 이천십팔 년 이월 달에 어, 배치를 완료를 했어요. 자, 박근혜 정부 말기인 이천십육 년 십이월 군산기지에 열두 대 배치를 합의하고 이천십칠 년부터 부대 시설 공사에 착수를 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이월에 부대 창설식 후에 이천십구 년 사월부터 작전 임무에 투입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작전하고 있습니다. 그게 열두 대가 지금 군산기지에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 강력한 무장을 탑재할 수 있고 그 강력한 무장을 지금 팔월에 테스트를 했고 그리고 테스트를 성공적으로 마쳤고 그리고 지금 공개를 했습니다. 자, 군산 배치 MQ-1C 그리고 지비유 육십구 비 어떤 작전이 가능할까요? 자, 군산에서 떠서 삼십 시간이나 탐, 어, 채공을 할 수 있으니까 쫙 서해를 저공비행 갑니다. 백령도로 우회해서 가서, 어, 남포 쪽으로 딱 들어가 가지고 사십 킬로미터, 이 레이저의 조사거리가 사십 킬로미터입니다. 원래는 더 멀리서 볼 수 있는데 일단 레이저의 조사거리가 사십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딱 그 남포 근처까지 딱 가가지고 딱 평양을 보고 있습니다. 자, 김정은이가 어, 뭔가 이 벤츠 승용차를 타고 어딘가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자, 저 김정은이다. 내부에 있는 협조자가 지금 김정은 떴다. 자, 차량 행렬 중에서 몇 번째 차가 김정은이다 라는 것을 딱 알려주겠죠. 그러면 딱 보입니다. 저기 레이더, 레이저를 딱 주사를 하겠죠. 쏩니다. 쫙 가서 그냥 김정은이 타고 있는 벤츠를 그대로 때려버리죠. 또 예를 들어서 동해, 원산, 뭐 또 황해도 이런 지역에서 미사일 자꾸 쏘지 않습니까? 해안으로 나오면 나올수록 좋습니다. 왜? 에, 이 그레이 이글이 탐지하기 더 좋으니까요. 그래가지고 김정은이 미사일 쏠 때 그 참관하러 이제 망원경 들고 나옵니다. 다 사십 킬로미터 밖에서 봅니다. 자, 보면서 어, 저게 바로 김정은이야 라고 김정은이에게 레이저를 딱 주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지비유 육십구를 날려버립니다. 그리고는 바로, 어, 미사일 발사 현지 지도를 하러 나왔던 김정은이 박수 치기도 전에 그냥 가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 곧이어서 단동을 거쳐서 지금 시진핑 중국 주석을 만나러 갈 가능성 아주 높지 않습니까? 자, 김정은 열차가 지나갑니다. 저기에서 몇 번째 칸이 김정은 칸이야. 지금 지나가고 있어. 그레이 이글이 딱 보고 있다가 지비유 육십구를 날려서 딱 그 칸만 그냥 때려버립니다. 이런 것들을 할 수가 있죠. 자, 탐지가 곤란합니다. 세미 스텔스고 저공 활공 비행을 하고요. jamming이 불가합니다. 이 지비유 육십구는 jamming이 안 돼요. 그러니까 뭐 그냥 타겟팅 딱 하면 그냥 그대로 가는 겁니다. jamming이 안 되니까. 그리고 일격 필살입니다.
자, 발사 실험 시기는 팔월인데 왜 지금 공개했을까요? 바로 이거죠. 뭐 우리가 잘 알고 있죠. 바로 이천십구 년 시월 칠일 날 김명길 순회대사가 협상 결렬을 선언했고요. 그러면서 끔찍한 사변이 일어날 것이다 라는 그런 협박까지 했습니다. 자, 이런 협박을 하기 전에 어, 자기들이 먼저 갈 수도 있다. 그러니까 우리 미국은 니들이 아무리 그래봐야 우리가 불안하냐? 네가 불안하냐? 감히 협상을 결렬을 선언하고 니들 마음대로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준비해 갔는데 니들이 베트남만큼 잘 살 수 있도록 어떻게 자금 지원을 해주고 어떻게 지원해주고 하는 그런 로드맵을 다 가져가서 브리핑을 해주는데 그게 싫다. 애초에 니놈들은 협상을 깨려고 나오는 것들 아니냐. 자, 거기다 뭐 감히 끔찍한 사변을 일으키겠다고? 끔찍한 사변 니들이 당해봐라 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팔월 달에 훈련을 이미 발사 실험을 했는데 그것을 이 시월 달에 공개를 하는 것이죠. 왜? 김명길의 발언 직후에 지금 공개를 하는 것입니다. 바로 김명길의 발언에 대한 대응 차원입니다. 너 죽을 수 있어. 김정은 죽을 수 있어. 자, 영화 London Has Fallen이라는 영화가 있어요. 그 이천십육 년 영화인데 그 영화 속 명장면 같은 김정은 제거 작전 실현될까요? 이 영화가 뭐 헐리우드 영화 아주 그냥 뭐 그 그냥 뭐 액션 그런 영화인데 테러 조직이 어 영국 총리를 암살을 합니다. 그러니까 전 세계 각국의 정상들이 조문을 하러 오겠죠. 그 조문을 하러 오는 정상들을 또 다 또 암살을 또 해버립니다. 뭐, 뭐 일본 총리, 프랑스 대통령, 뭐 다 뭐 암살을 해버립니다. 그리고 미국 대통령까지도 하려고 하는데 미국 대통령이 극적으로 탈출합니다. 뭐 헐리우드 영화니까. 그런데 뭐 내부에도 또 첩자들이 있고 뭐 어떻게 해서 막 죽을 고비를 넘기고 그 대통령 최측근이 이제 경호실장이 뭐 어 완전 일당백의 무공을 발휘해서 그냥 다 제압하고 결국 영국의 에스에이에스 특공대하고 이제 합류를 해서 이제 결국 사, 살아납니다. 그래서 살았다고 이제 백악관에 알립니다. 알리니까 백악관에 이미 탁 있던 그 부통령 모건 프리먼이 그 부통령 역할을 했는데 그 부통령이 딱 그 테러단체 최고 조직 지도자에게 전화를 합니다. 너는 실패했다. 그러니까 이제 테러 이 조직 단체 그, 그 수장이 미국 부통령에게 웃기지 마라. 내가 살아있는 한 언제 다시 이 차, 삼 차 공격 반드시 한다. 그래서 미국 대통령 반드시 죽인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이제 미국 부통령이 전화로 아 그래 알겠는데 자네 지금 창문 한번 보시게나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보는 순간 미사일이 쫙 날아와서 꽝 터져버린 거야. 그 미사일에는 티비 시커라고 해서 렌즈가 달려있고 그 렌즈는 전부 다 백악관으로 전송이 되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바로 꽝 해서 죽는 그 모습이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부통령은 대통령 생존했다.
라는 것을 확인하고 바로 그냥 제거해버린 겁니다. 그래서 자, 트럼프 대통령하고 뭐 김정은하고 전화도 주고받는 사이일 수 있을 것 같은데 편지도 주고받고 전화도 주고받고, 자, 트럼프 대통령이 야 정은아 잠깐 창문 좀 한번 볼래? 보는 순간 지비 육십구 날아올 수 있다 라는 것을 보여준 것이다. 팔월에 훈련을 해놓고 실험을 해놓고 이 지금 군산기지에 열두 대가 있는 이 그레이 이글에 장착해서 이 제거작전을 할 수 있는 이런 실험을 팔월에 해놓고 시월에 공개를 했습니다. 뭐냐? 협상이 결렬됐기 때문에. 감히 끔찍한 사변 웃기지 마. 정은아 창문 한번 봐봐. 라는 전화 김정은에게 갈 수 있습니다. 기대하겠습니다. 신인균의 국방TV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